마무리된 감자 그 닭도리탕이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계속 익히다가 지금 마지막에 이제 그 다시다를 넣어가지고 제가 마무리를 하고 감자하고 당근만이라 한번 눌러보고 이것만 익으면은 그대로 이제 끝나는 건데 아직 덜 익었고, 예, 색깔은 좋습니다. 현재 색깔은 좋고 한번 국물 맛을 한번 땡겨 보면, 예, 조금 뭐 먹을만하네요. 예, 일단은 다시다가 또 생명이니까 다시다를 넣음으로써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시흥구표 닭도리탕 마치겠습니다. 아.